오케이, let's go. An oil man, 칼루스트 쿨벤키안. 자, oil man이라는 건 무슨 의미겠어? 기름 남자. 석유 사업가를 여기에. 자, 석유 사업가인 칼루스트 쿨벤키안은 accumulate, 부럽다. accumulate 하면 축적하다라는 얘기야. 뭘 축적했느냐? fabulous 하니까 엄청난 art collection, 미술품을 축적했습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미술품을 모았습니다. 요게 요즘에 재테크가 아주 쏠쏠하다 그러더라고, 미술품. 그리고 call, 불렀습니다. 그 작품들을 내 새끼라고 불렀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정말로 자기 자식같이 생각했다는 얘기네. 자, mostly ignoring his flesh and blood son and daughter. <laughs> 요게 조금 충격적인데, 자, 주로 여기서 ignoring은 당연히 분사 구문이야. 뭐뭐 하면서라는 의미여갖고 as 주어는 he니까 he 동사 lived하고 과거 나왔으니까 ignored 이렇게 절로 풀어 써줄 수 있겠지. 자, 주로 자신의 flesh and blood 하면 원래 flesh가 무슨 의미니? flesh. 그거는 fresh. Flesh 하면은 살코기. 살이 flesh야. 그 다음에 blood 하면 피잖아. 그래갖고 이런 걸 뭐라 하냐면은 혈육이라고 그러지. 그렇지. 그러니까 자신의 혈육인 아들과 딸은 무시하면서 그는 살았습니다. To serve his art. 자신의 예술 작품을 serve, 섬기기 위해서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자식 새끼들은 내팽겨주면서 그 미술 작품들만 신경 썼다는 얘기네. 자, claiming that my children must have privacy and a home fit for Gulbenkians to live in. 자, 일단 여기까지 가고 요 claiming도 역시나 분사구문. 계속해갖고 as의 의미로 많이 나오네. as, 그 다음 he, 그 다음에 과거니까 claimed. 선생님이 지금 바꾸는 애는 as는 다 뭐뭐 하면서라는 의미 넣어주면 돼. 자, 그는 주장하면서 뭐라고 주장하면서 내 새끼는 must have privacy, 사생활을 가져야 해. 여기서 내 새끼라는 건 뭐야? 진짜 혈육이 아니라 미술 작품. 야, 내 미술 작품은 사생활이 있어야 돼. 그리고 집이 있어야 돼. 근데 어떠한 집? fit for 하니까 딱 맞는 집, 뭐에 딱 맞는 집? 굴벤키안스가 살기에 딱 맞는 집이 있어야 된다고 주장하면서 여기서 굴벤키안스라는 거는 아까 전에 미술품을 뭐라 그랬어? 자기 자식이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나오는 굴벤키안스라는 것은 진짜 혈육 말고 자신의 그 미술 작품을 얘기하는 거니까 미술 작품이 살 수 있는 딱 맞는 집이 있어야 된다고 주장하면서 그는 대저택을 지었대. 자그만치 파리에다가 지었대. 근데 대박. with 무엇 무엇과 함께 바리케이트, watchdog 하니까 감시견, 그리고 개인 경호 서비스, 그러니까 개인 경호 기관과 함께 대저택을 지었습니다. 이쯤 되면 이거 미치신 분 아니야? 이런 사람이 변태 아니야? 청년이가 변태야? 이 사람이 변태야? 그래서 내가 이 사람이 진짜로 이런 사람이 있나 정말 네이버에 찾아봤는데 <laughs> 이분이 실제로 계셨던 분이더라고. 포르투갈 사람이야. 정말로 이 자식, 자기 자식을 아끼는 것만큼이나 미술 작품을 아끼셨던 분. 자, he routinely, 그는 통상적으로 refuse request, request 요구를 거절했습니다. 어떠한 요구를 거절했냐? Loan his art to museum, 박물관에 그의 예술 작품을 loan, 빌려달라는 요청을 통상적으로 거부하였고, 그리고 did not allow visitors, 방문객들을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Since 뭐뭐이기 때문에. 왜 방문객들을 허용하지 않았냐? 나의 아이가 방해받기 때문에. 그러니까 야, 내 새끼 방해받으면 안 돼. 와서 보면 안 돼. 이렇게 했단 얘기야. 자, but 하지만 even this extreme of collector, 자, 이 극단적인 수집가조차도 어떠한 극단적인 수집가에서 prefer art to people, 사람, 아, 요거 prefer는 to와 같이 묶인다. 그래갖고 prefer A to B 하면은 A를 B보다 더 좋아하다란 얘기야. 예술 작품을 사람들보다 더 좋아했던 이 극단적인 수집가, 여기 주인공인 쿨벤키안, 이 사람조차도 쇼, 보여주었대. 뭐를 보여줬냐? 중요성을 보여줬는데 social role of collecting, 수집의 사회적인 역할의 중요성을 보여주었습니다. Since 뭐뭐이기 때문에 굴벤키안도 단순히 예술 작품을 다뤘기 때문에 as if 하니까 마치 뭐뭐인 듯 그것들이 사람인 듯. 그러니까 예술 작품을 마치 사람인 듯 다루었기 때문에 이 수집의 사회적인 역할의 중요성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술 작품을 막 함부로 다뤘으면은 이 예술 작품이 손상되고 그러면 사람들한테 알려지지 못하고 사라졌을 거 아니야. 근데 이 쿨벤키안이라는 사람이 예술 작품을 사람 다루듯이 다뤄줬기 때문에 그 예술 작품이 후대에도 계속해서 남아 있을 수 있었다는 얘기지. And 그리고 when Gulbenkian left his collection to found the museum in Lisbon upon his death in nineteen fifty-five. 굴벤키안이 left 했을 때 여기서 left는 남기다라는 얘기야. 자신의 수집품, 즉 미술품을 남겼을 때 뭐 하기 위해서? 박물관을 리스본에다 짓기 위해서. 언제? 천구백오십오 년 그가 죽을 때. 자, 천구백오십오 년 그가 죽을 때 리스본의 박물관을 found 짓기 위해서 자신의 소장품들을 남겨두었을 때 he showed 그는 보여주었습니다. 뭐를? that 이하에 있는 내용을. 그가 care about people 사람들에게 마음을 쓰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After all 하니까 어쨌든 어쨌든 사람들에게 마음 쓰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물론 not the one 아니었지만 뭐가 그가 알았던 사람들에게는 아니었었지만 여기서 one이라는 건 사람들. 이거 맨 마지막에 붙은 문장은 사족 같은 문장이지. 이 사람이 살아생전에는 사람들한테 그렇게까지 잘하지는 못했지만은 살아생전에 알았던 사람들에게는 아니지만 어쨌든 죽어서는 자신이 사람들에게 마음을 썼다는 것을 보여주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맨 마지막 문장을 사족처럼 붙은 내용이네. 자, 그 다음에 여기 found. 혹시 요 found를 보자마자 find의 과거형 하는 사람 있니 혹시? 아니지. found 자체가 원형인 단어가 있어. found 무슨 의미? 설립하다. 어? 네, 그래갖고 저 find의 과거라고 생각하면 큰일 나. 자, 그러면은 중요 부분 우리 체크 체크. 자, 일단 accumulated, called 병렬 구조. 그 다음에 ignoring 분사구문, claiming 분사구문, 분사구문이 많이 나왔었어. 그 다음에 여기 to 부정사 보면은 to live가 아니라 live in까지 들어간다는 거. 왜냐 우리가 집에 있으면 집 안에서 살잖아. 그래서 in이라는 전치사를 같이 붙이고 나와야 돼. 그 다음에 여기 refused 동사, 그 다음에 did not allowed 동사, 각각 동사 역할. 그 다음에 예술품이 방해받지 않는다라는 의미로 가니까 수동태로 나오고 있네. 그 다음에 앞에 collector, 뒤에 prefers 수일치, who는 관계 대명사.
뭐 나머지는 크게 뭐 중요한 부분은 없고 당연히 내용적으로도 중요한 부분은 없어. 모의고사로 따지면 이십육 번 문제로 딱이네.